2025년형 기아 EV9은 전기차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SUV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대형 전기 SUV segment에서 기아가 얼마나 진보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이며 패밀리카와 하이테크 SUV 모두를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EV9은 전기차로서의 성능과 실용성을 모두 갖추고 있으며 디자인 측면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디지털 tiger nose 그릴과 세로형 LED 주간주행 등이 조화를 이루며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화하고 차체 전반에 걸쳐 유려하면서도 각진 라인이 인상적인 외관을 형성합니다. 내부는 고급스럽고 넓은 공간을 제공하며 최대 7인승 구성이 가능해 대가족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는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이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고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편리하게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실내에 적용된 친환경 소재와 고급 마감재는 EV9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한층 높여줍니다. 2025 기아 EV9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다양한 전기 powertrain 옵션입니다. 기본 모델은 후륜 구동 싱글 모터 구성으로 약 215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고성능 듀얼 모터 사양은 379마력 이상의 강력한 힘과 함께 사륜 구동 기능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부터 시작해 위 대형 배터리팩까지 제공되며 1회 충전 시 최대 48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또한 초급속 충전 기능을 지원해 20분 만에 약 80%까지 충전이 가능하여 장거리 여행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주행 보조 기술에서도 EV9은 뛰어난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최신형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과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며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일부 탑재되어 운전자에게 큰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차량 내 OTA 무선 업데이트 기능이 탑재되어 언제든지 최신 소프트웨어로 시스템을 유지할 수 있어 유지 관리도 간편합니다. 탑승자 편의 사양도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 좌석 열선 및 통풍 시트는 물론 뒷좌석에서 영화나 미디어 감상이 가능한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고급 사운드 시스템, 무선 충전기, 그리고 다양한 USB 포트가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모두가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EV9은 스마트폰 앱을 통한 원격 시동, 에어컨 조절, 차량 위치 확인 등 디지털 connectivity도 강화되어 사용자 친화적인 전기 SUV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2025 기아 EV9은 스타일, 성능, 기술, 공간 모든 면에서 고루 완성된 전기 SUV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에서의 기아의 위상을 더욱 높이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기차 구매를 고려하고 있는 분들께 꼭 추천하고 싶은 모델이며 미래의 모빌리티를 지금 체험하고 싶은 분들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신차 리뷰와 자동차 정보를 원하신다면 카엠브이피 채널을 계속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